빡종타를 해볼 건데, 네, 저 이거 못 깨봤어요. 찐파 이후로 못 깨봤고요.
그 아까 말했던 연예인들하고 못하기도 아이돌하고도
네, 이거 근데 저 요즘 이지 모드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겁나 깜짝 놀랐어요. 왜 없어졌지? 막 그랬어요.
그리고 양세형에 비해서 키도 크고.
뭐야? 촉촉 빨준
근데 양세형은
얏! 오케이. 가뿐하죠. 이야.
키 때문에 여자들이 별로 안
지름길, 아이고. 아이고. 지름길, 아이고. 지름길도 쓰기 힘들어하는 거보소.
160 한 뭐 한 7, 8 된다고 하면
호이차. 호이차. 호이차.
아 그래?
안 돼!
그건 자기 생각이지 다른 여자들은 안 그럴걸?
끝내! 이것도 못한다.
다른 여자들도 왜 막 이런 애들 많잖아.
추하다.
최소 몇 이상은 돼야 된다 이런 거.
더러려.
여자애들
더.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세 칸짜리는 거뿐하지.
그런 다 이상 뭐 이런 애들 많잖아.
저 제트팽킨 녀석은 뭐야?
그런 거 안 따질
나야말로 뭐지? 왜 떨어졌지?
그래서
아, 진정하고 다시 해볼게요.
내가 뭐 약간 좀
진정, 진정! 진정하지 못할까?
오, 저런데 수영을 한다고? 저런데 수영을 어떻게 해? 이거 봐, 그러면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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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신기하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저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요즘 유튜브 안 올렸어요. 이제 발을 하늘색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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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보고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처럼 이렇게 하시긴 말아요. 저처럼 이렇게 하시긴 말고요. 그럼 망해요. 저처럼 망하면 안 돼요. 잠깐만요. 오리야, 너무 다행이다. 한 번 더.
확실히 체대
가자! 오케이. 이건 옆으로.
여성여성하진 않아, 그지?
자. 안 돼. 피도랑색 칸이야. 절반밖에 안 남았어. 절반에 약간 조금이야. 오케이. 많아지고 있어, 피가. 아, 여기 문제인데. 오이, 저. 안 돼! 응, 망했디. 거의 다 했는데.
어이구, 어이구, 진짜 목소리 나올 뻔해.
이거 멋있네.
응, 거짓말이고. 맞죠? 거짓말이죠. 타워는 사다리 100% 나와요. 안 나올 확률은 그냥 안 올라가는 타워입니다. 내려가는 타워 아시는 분 없어요? 네, 저도 알아요. 전 알아요. 제가 더 롤렉스 거지란 거죠. 그건 아니에요. 예. 저번에 잼모타 영상 많이 나와가지고 또 로블록스 할게요.
12도.
다음엔 금모타! 안 해봤지만 그래도 도전 어려운 타워 다 싹 다 모아서 중간중간에는 일반 타워도 하고요.
좋아 보여.
좀 쉬운 것 좀 하자 나. 안돼. 오케이. 다음에는 제가 병학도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타워를 못할 수가 있... 제가 아이고, 나도 평학처럼 타워 좀 잘. 아! 안돼! 내 캐릭터가 사망해버렸어! 망했구만. 잘하자요, 잘해요. 저 애기 보이죠? 저기 승리를 위하여. 네, 벌써 빨간색이고 초록색은 별거 없죠. 초록색 빠이빠이. 빨간색도 곧 있으면 빠이빠이. 빨간색 곧 있으면 빠이빠이다. 진짜 빠이빠이 곧 있으면. 호이자! 아니. 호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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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호이, 호이. 구독 좀 해줘요. 구독, 좋아요 안 하면 타워 안 할 거야. 안 돼! 좋아요 없어서 그래. 좋아요 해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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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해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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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해주세요. 진짜 좋아요 한 번만 해. 아! 바보짓 했네. 좋아요가 없어서 그래요, 진짜. 저 좋아요 누르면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이거 봐요. 지금 누르면 잘해요. 지금 좋아요 얼른 눌러줘요. 안 할 거야, 그럼.
아, 눌렀을 것 같아요, 뭔가. 그럼 잘해진다. 우와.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럼.
플리
그러면서 떨어지는 거.
우리
우와, 그런 것 같습니다.
빼야
옆, 옆, 옆,
안 붙여도 될 것 같은데.
줄짓, 타직, 아이고. 줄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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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는,
왜냐면 경우가
남, 자, 지, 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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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망했다, 망했다. 화면 안 돌려진다. 망했다. 괜찮아. 이 상태로 될 수 있어.
그렇네, 안 맞네. 색깔도 달라.
오케이. 이렇게 해도 잘한 거 보죠. 아차! 잠깐만요. 어? 영상각? 오케이, 영상각이니까 분명 영상각이 잘 나올 거야. 영상각. 오케이, 이게 영상각 타워라고? 그냥 타워 같은데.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이게 왜 영상각 타워지? 그냥 타워인데? 타워인데 그냥. 파랑색인 거지. 왜 이게. 오케이. 이렇게. 안! 옷이. 아, 와, 어려워서 그런 거야? 너만 어려워. 맞지? 나만 어려워. 나만 어려워. 나만 어려워. 나만 어렵다. 어? 나만 어렵다. 나만 어렵다고. 뭐야? 어, 상점이란다. 어차피 못 사. 상점 한 번 더 누르면 대주인. 말이 말이 말해 보고니비 우리 가래요. 말이 말이면 보고니비 우리 가래요. 말이 말이면 우리 보고니비 우리 가래요. 말이 말이면 보고니비.
아이고, 아이고. 조금 무조건 해야 되니. 공수 쓰지 않고 제대로 가는 김태호가 아니죠. 전 김태호랍니다. 내가 직접 나를 보고 태호라고 하다니.
가짜.
바보잖아. 맨날 수호한테 오라고 하지 말라 했는데 내가 하네. 어짜, 아, 올라가고 싶은데. 어쩌, 못 올라가네. 니게 다시 꺼. 이건 빨리 가서 어렵고. 다 도네, 다 도네, 다 도네, 다 도네. 돌겠네. 오시간. 아, 회오리. 맞아. 이건 뭐지? 영어 읽을지 모르고요. 그래도 대물이 됐.
힌트는 언제 접을 거니?
절대 안 돼.
내일?
맨날 내리. 자, 다시 한번 떨어지지 않고 섬세하게 섬세한 손길 고키처럼 해볼게요. 목소리가 이상하시다고요? 저도 이상하게 들려요. 네? 두 명이 말하는 것 같다고요? 아니에요. 아이고, 유튜브 각이 안 났네요, 결국. 확인해보자. 유튜브 확인할 거니까 저 좋아요를 누를 때만큼 머리카락이 늘어나요, 저.
잘생긴.
좋아요 안 눌러주면 이렇게 지를 거예요. 알겠죠?
안 잘생겼는데? 안 잘생겼는데?
전 이스마의 얼굴로 다시 태어날 수 있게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바이.
중간에 두 명 빼고는
유게도 백.
크게.
축구.